경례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보면 마이크는 그대로 두시고 의자도 그대로 두셔야 돼요. 예, 보면들만 들고. 예. 예. 아, 이분들이 취미생활로 이제 하모니카 연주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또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셨는데요. 또 특별히 또 우리 중이동에서 함께 준비한 공연이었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시고요. 자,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 알다시피 원래 메인 공연은 뒤로 가면 갈수록 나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또 그리고 많이 또 혹시라도 추우신 분들은요, 우리 담요를 요청을 하세요. 그럼 담요를 조금 드릴게요. 담요 드리면 무릎 담요입니다. 무릎 담요니까. 아, 예? 없대요? 왜 없대요? 아, 없어요? 그래요? 저희가 여기에 오늘 인원이 한 500명 정도 이렇게 오실 줄 알고 500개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오신 분들이 한 1,400명이 오는 바람에 좀 모자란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제 다음에 이제 보실 팀들은요, 이번에 나올 팀은 잠깐 소개 올리자면요, 너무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다니시는 분들입니다. 우리 백혈병이나 아니면 소아암으로 투병 중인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자선 공연도 많이 하고 있는 팀이고요. 예, 항상 이렇게 고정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부산에도 대표적인 공원이 또 하나 있잖아요. 예, 부산 시민공원에 가면 또 이분들을 갖다가 주말마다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봉사활동을 하러 다니시는 분들이고요. 그리고 정말 실력으로 보면요, 대한민국 어딜 가도 내놔도 절대로 못 미치지 않는 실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니까요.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두 곡 정도 이분들의 노래를 들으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면 자신 있게 큰 목소리로 신청곡을 한번 내보세요. 그러면 이분들 되는 분들이야. 이분들 되는 분들이거든요. 예. 뭐 하지 말라고요? 예. 아, 예. 자, 지금 우리 담요 나눠드린 거 있죠? 예. 그거는 여러분들 잠깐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드린 거니까 나중에 가실 때는 그 자리 그대로 두고 가시면 돼요. 저희가 빨아서, 예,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예. 자, 그럼 이제 준비됐으니까요. 한번 만나볼까요? 우리 어쿠스틱 밴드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 악기 뭔지 아세요? 혹시 아시는 분? 예? 야, 뭐 공연 많이 보러 다니셨군요. 잼버가 아니라 잼베. 예, 아, 아깝다. 한 글자 틀렸다, 그죠? 그래. 예. 이게 뭐라고요? 다시 한번 우리 가수분한테 한번 들어볼까요? 뭐라고요?
네, 북입니다.
그렇죠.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겁니다. 예. 자, 우리 아주 실력자분들이니까요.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공연은 하눌타리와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주세요.